형, 내 이글 볼래? 사람들이 킹받게 생겼대.
<laughs>
<laughs>
어, 약간 어떤 느낌인지는 알겠어. <laughs> 괜히 제 거 뺏어 먹었다.
찰싹! 찰싹!
살짝.
킥!
<laughs> 왜 행동이 킹 받는 게 아닐까?
<laughs>
개얄미워, 뭐야.
야, 진짜 뭐야.
이거 왜 여기 있어?
누구?
이거 린.
몰라.
선생님 이거 안 죽어요.
야, 누구를 스토킹하고 있는 거냐.
<laughs>
아, 이글이 계속 그렇게 어그로 끄니까 <laughs> 유혹 당해버렸잖아.
<laughs>
저거 생긴 거 보고 토악질 나서 따라온 거임.
아니, 토악질이라고 너무하네 진짜.
<laughs>
오, 미쳤어, 이거. 야, 나!
아, 형아!
어?
<laughs>
아이고.
비행 비행.
예. 이글한테 찍었네.
어, 그러게.
이 글이 좋아요.
그러니까.
와요.
아, 니 다 이글한테 온다고. <laughs> 이건 또 이글한테 간다.
다 나한테 온다고.
야, 이글 인기 많네. 나한테 잘 안 오던데.
어.
아하.
아하. <laughs> 나는 안 되지만 쟤는 된다 이 말이야.
<laughs>
<laughs>
침안도.
일로와, 일로와.
네?
엘리 보낸다. <laughs>
우와,
야!
어디 도망가!
나이스.
나한테서 벗어날 수 없어.
<laughs> 너무 무섭다.
오, 무섭다.
형 어디가?
아, 아.
형?
어, 우리 집이야!
형 어디가?
야!
형! 야.
아, 미쳤어?
멍 때리고 있었는데 맞았어. 기분이 나쁘다.
아이, 무슨.
복수해야지. 기분 나쁘면 복수하러 가야지. <laughs> 더 기분 나쁜 내가 하면.
내가 뭐 잘못 본 것 같은데?
휴, 대머리 안 됐다. 탱커라서.
<laughs>
<laughs>
아파도
왜 그렇게 슬퍼?
나 이렇게 울어요.
<laughs> 마틴보다 딜량이 낮은 거야?
<laughs> 왜 이렇게 눈물이 나는지.
<laughs>
또
이거 대머리.
에밀리는 안 대머리야? 에밀리도 대머리 아니야?
너도 대머리야!
<laughs>
야, 나! 킹받게 하고 가네.
<laughs> 히카 대머리 해놓고 바로 쬐어.
저는 입니다.
오, 깜짝이야, 씨발.
왜?
<laughs> 진짜 깜짝이야.
개놀람.
와, 범위 보고.
뻥하네?
너 이 새끼 잘 걸렸다.
야! 불 장벽은 좀.
야,
야, 나도 그거 줘라.
내 등에 업혀.
<laughs>
<laughs>
야, 야, 뒤에 뭐 있다?
미친 새끼 아니야 이거?
네.
일로 와, 일로 와, 일로 와, 일로 와.
<laughs>
야,
아키킹, 티모시 담당 소방관이라고.
시켜줘 너의 명예 소방관.
여기가 소방관.
어어어, 어, 왜 이래, 왜 이래, 왜 이래.
뭐야, 미쳤다.
뭐야?
왜 이래, 왜 이래, 왜 이래. 아, 뭐야.
뭐야 뭐야 저거.
왜 이래. 왜 이렇게 이래?
망게임 진짜 망게임.
망겜 수준.
와. 오케이, 참. 잘못 눌렀다. 다시 고, 다시 고.
선생님 직직. <laughs>
<laughs>
아, 제가 일부러 한 건 아니잖아요.
찍찍.
민트 초코 먹으러 가실?
아니 혼자 먹어.
다 같이 회식하실? 민트 초코 회식해.
아 혼자 먹어. <laughs> 혼자 먹으라고.
왜? 아, 맛있다고, 민트
<laughs>
소세지.
초코.
진짜 존맛이지.
언제 한번 민트 초코 회식한다. 기대해라.
어, 그런 거 먹니?
아니
어,
당신이 쌓은 업적 당신이 알아서 해라.
<laughs> 우리 다 같이 이렇게 참가하자.
<laughs> 나는 모르겠다. <laughs> 먹고 싶지 않다.
아니야, 같이 가.
꺼져. 이건 내가 형이라도 <laughs> 손절한다.
<laughs> 아, 민트 초코 존맛인데.
그럼,
와우야.
이 맛이지.
어? 이런 게임을 하는데 민트 초코를 안 먹어야 되는 이유라도 있습니까?
<laughs>
아니 미친 게임을 하는데 굳이 미칠 이유가 있을까?
아, 그렇긴 한데.
미친 게임을 하니까 미쳐야 되는 거 아니야?
아, 그럼, 그럼.
뭐 할 거야?